안녕하세요, 린느입니다. 오늘은 TL 라이트 유저 대표 유튜버로서 <laughs> 제가 게임을 하면서 느끼는 무과금으로 TL 할만한가에 대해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TL 무과금으로 할만한가에 대한 제 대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 yes입니다. 솔직히 게임 유튜버로서 어떻게 보면 게임을 좀 까는 영상을 <laughs> 올려야 조회수가 잘 나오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TL을 해볼까 하는 분들에게 참고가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솔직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우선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지극히 주관적인 제 의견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하루 플레이 타임이 평일에는 최대 2시간, 주말에는 최대 3시간인 거의 라이트 유저입니다. 그리고 현재 기준으로는 무과금으로 게임을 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나름 쟁도 하고 길드 컨텐츠도 즐기고 던전도 즐기면서 성장에 대한 스트레스를 엄청 크게는 받지 않고 나름 재밌게 하루하루 게임하고 있어요. 저는 무과금이면서 강력해지고 싶다는 생각을 하는 건 공부를 안 하고 전교 1등을 하고 싶다 하고 하는 것과 똑같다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무과금이지만 1인분 할 수 있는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또 그만큼 눈높이가 낮아요. 그래서 재밌게 하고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TL은 메인 퀘스트를 잘 따라가다 보면 어느 정도의 장비를 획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늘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특수 던전만 돌면 확률적으로 장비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드랍률이 극악이라고들 많이 욕하시던데 솔직히 제가 했던 다른 뽑기 게임들에 비하면 이 정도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이 특수던전에서 드랍되는 아이템만으로도 충분히 현재의 TL을 즐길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돼서 무과금도 할만하다라고 생각합니다. TL의 재화에는 크게 루센트와 솔란트가 있는데요. 거래소에서 아이템을 구매하기 위해서는 이 루센트가 있어야 됩니다. 솔란트는 사냥을 하거나 퀘스트를 깨면 자연적으로 얻어지는데 루센트는 그렇지가 않아서 쉽게 수급을 하려면 과금을 해야 합니다. 뭐야, TL 무과금도 할만하다더니 거래소에서 아이템 구매하려면 루센트가 있어야 한다는데 말이 안 맞잖아? 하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무리 특수 던전을 돌아도 먹지 못하는 아이템이 있거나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특성작을 하려면 거래소를 꼭 이용할 수밖에 없는데 과금으로 얻을 수 있는 루센트로 거래소에서 아이템을 사야 하다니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루센트를 얻을 수 있는 과금 외에 다른 방법들이 있고 이 방법들만 잘 활용하신다면 무과금으로도 거래소에서 원하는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물론 너무 영웅급의 너무 좋은 구하기 어려운 아이템은 무과금으로서 쉽게 얻기를 바라면 그건 전교 1등 하는 거 그런 심보예요.
제가 생각하기에 제일 간단하고 필수적인 것 순서로 루센트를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무과금 필수 사항은 특수 던전입니다. 우선 특수 던전에서 드랍되는 아이템을 거래소에 팔아서 루센트를 얻을 수 있고요. 특히 인기 있는 아이템과 특성은 높은 가격을 받고 팔 수가 있어요. 이때 거래 불가 아이템의 경우에도 좋은 특성일 경우에는 이렇게 특성 추출을 통해서 거래소에 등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수 던전을 돌면서 자연스레 내가 필요한 아이템을 얻게 된다면 일석이조잖아요. 두 번째 무과금 필수 사항은 길드 가입입니다. 가능하면 어느 정도 길드 컨텐츠를 수행하고 있는 길드에 가입하시는 게 좋아요. 길드 컨텐츠 중에 공성전에 참석해서 약탈지를 점령해서 세금을 얻게 되면 어마어마한 보상을 나눠 받을 수 있고요. 꼭 공성전 같은 PVP 컨텐츠가 아니더라도 길드 레이드, 차원석 레이드와 같은 길드 컨텐츠에 참여해서 아이템을 드랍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 길드의 경우 길드 레이드는 일주일에 한 번 진행을 하는데요. 길드에 따라 다르겠지만 드랍된 아이템을 길드 내 경매를 통해서 길드원이 루센트를 지급하고 사가게 되면 그 루센트를 참여 인원에게 배분해주는 그런 길드도 있거든요. 저희 길드가 그런데 이런 길드에 가입하게 되면 길드 레이드에 참여했지만 아이템을 드랍받지 못하더라도 루센트를 분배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루센트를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무과금일수록 길드 가입은 정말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무과금 필수 컨텐츠 세 번째는 의뢰 퀘스트입니다. 하루에 정해진 만큼 혹은 하루에 시간이 날 때 뭘 해서 의뢰 퀘스트를 해도 되는데 이 의뢰 퀘스트를 하면 아이템 성장석과 스킬 레벨업 재료를 줘요. 의뢰 퀘스트를 꼬박꼬박 해서 아이템과 스킬 레벨업을 꾸준히 해주면 어제보다 조금이나마 더 강해진 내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의뢰 퀘스트로 생긴 의뢰 주화로 상인에게 레벨업 재료를 매일매일 살 수가 있는데 요거는 정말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루틴입니다. 어때요? 이 정도면 라이트 유저도 무과금으로 충분히 즐길 수 있겠죠? 이제 여기서 나는 조금 덜 라이트 유저다, 혹은 오늘은 좀 시간이 남네 하실 경우에는 심연의 계약 사냥구역에서 사냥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 구역에서 사냥을 하면 이 솔란트를 얻을 수 있고 때에 따라서 확률적으로 아이템도 드랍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아이템뿐만 아니라 보석도 드랍이 되는데요. 이 보석은 거래소에 판매해서 루센트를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아이템 강화석 재료로도 사용돼서 덜 라이트 유저분들은 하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그냥 낙사를 하게 되면 좀 지칠 수가 있거든요. 딱 정해진 시간만큼 하거나 자신만의 루틴을 만들어서 즐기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예를 들면 린느 유튜브를 틀어놓고 낙사를 조금 한다던가. 네.
와우.
여기에 지역 이벤트도 있는데 저는 솔직히 지역 이벤트를 좀 극혐해가지고 지역 이벤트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안 좋아하는 콘텐츠를 추천하면 안 되잖아요? 무과금도 PVP 할만할까? 네. PVP를 잘하진 못하지만 여건이 되면 PVP 컨텐츠도 꼭 참석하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왜냐면 PVP를 하다 죽어도 약간의 솔란트를 지급하면 금방 회복이 가능하거든요. 심지어 하루에 3번까지는 회복이 무료입니다. PVP를 하다 죽어도 아이템이 깨지거나 다시 제작하거나 사야 하는 다른 RPG 게임과 달라서 PVP를 이 정도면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당연히 과금러들보다는 약하고 덜 단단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TL의 떼쟁은 사실 굉장히 정신이 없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나의 이 나무작대기 같은 연약한 데미지라도 아군에 충분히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무과금으로도 PVP 즐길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TL 무과금러도 즐겜할 수 있을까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사람마다 생각과 취향이 다른 것처럼 이 영상을 보시는 다른 무과금러 분들은 무과금으로서 TL은 별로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솔직한 의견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참고해서 의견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득템하시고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